안녕하세요. 형사 전문 권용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리뷰, 이용 후기와 관련하여 어떤 경우에 명예훼손죄가 인정되며 무죄가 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추어야 하는지에 관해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보통신망법 칠십 조의 명예훼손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법은 인터넷상에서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를 처벌합니다. 하지만 모든 부정적인 리뷰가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법원은 이천십이 년 한 산후조리원 이용 후기 사건에서 중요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에서 한 산모가 산후조리원의 불편한 점들을 상세히 적어 인터넷에 올렸고 산후조리원 측에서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 대법원은 이 글이 명예훼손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실제 경험한 사실을 바탕으로 작성했다는 점, 다른 소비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라는 점, 글의 목적이 공익을 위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성형외과 시술 후기 사건이 있습니다. 한 환자가 성형수술 결과에 불만을 품고 인터넷에 부정적인 후기를 올렸는데 대법원은 이 역시 명예훼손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허위 사실을 적으면 명예훼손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지나치게 과장되거나 모욕적인 표현은 피해야 합니다. 셋째, 개인정보 노출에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음식이 상했다고 허위 주장을 하거나 식당 주인을 심하게 비난하는 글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민사상으로는 손해배상 청구나 게시글 삭제 요청 등의 조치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악성 리뷰로 인해 영업 손실을 입었다면 해당 금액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리뷰를 작성할 때는 사실에 근거해서 작성하고 과도한 감정 표현은 자제하시고 공익을 위한 목적임을 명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대방 개인정보 노출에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법적 문제 없이 유용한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의 정당한 의견 표현은 보호받아야 하지만 동시에 사업자의 명예도 존중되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리뷰를 작성하길 바라며 혹시 관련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권용범 변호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